하나, 둘, 셋. 수능 화이팅! 하나, 둘, 셋.
고삼 화이팅!
시작!
고삼 수능 화이팅!
시작!
고삼 수능 화이팅!
고삼 화이팅!
하나, 둘, 셋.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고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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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고삼 수험생 여러분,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한 해 동안 너무 수고하셨고 어, 앞으로 좋은 결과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고삼 이제 곧 수능인데 이번 주 목요일 어, 좀만 더 화이팅하고 고생해서 다들 좋은 결과로 원하는 바 다 이뤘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와줬음에 너무나도 아! 친구들 어, 그동안 힘들었을 텐데 포기하지 않고 달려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고삼 여러분들. 지금까지 많이 공부하셨을 텐데 정말 그동안 공부했던 것만큼 <laughs> 좋은 결과 있을 테니까 조금만 더 힘내세요. 진짜 화이팅입니다.
고삼 친구들 그동안 공부하느라 너무 수고 많았고 어, 시험 잘 보고 노력한 만큼 또 만족스러운 결과 얻기를 바랄게요. 화이팅!
어, 고삼 친구들 그동안 너무 많이 애썼고 수고 많았고 어, 수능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실 테니 힘내세요. 화이팅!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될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고생 너무 많았고 앞으로의 더 좋은 결과를 위해 너희들을 더 응원할게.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
힘내.
아멘.
네, 고삼 친구들 어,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정말 기도할 거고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말고 담대하게 시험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삼 화이팅! 가자!
네, 우리 고삼 친구들 그동안 열심히 공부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침착하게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할 거고요. 또 많은 사람들 여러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사실 잊어버리지 말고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멋진 모습 보여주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삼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
원샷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